자, 지금 우거지를 삶고 있습니다. 우거지에 들어간 이 새카만 건 뭘까요? 이게 바로 다시마입니다. 나만의 비법입니다. 음, 새로 개발된 아, 최초의 비법입니다. 감칠맛을 내기 위해서 더 맛있는 아, 해장국 만들기 위한 비법입니다. 자, 이렇게 일단 삶아낸 다음에 이 물에다가 이 물에다가 음, 선지를 반숙으로 익힐 겁니다. 자, 이 국물은 다시마를 넣고 배추 우거지를 삶았던 물입니다. 여기에 선지를 넣고 이제 삶을 겁니다. 반숙해서. 그럼 선지가 훨씬 담백하고 감칠맛이 납니다. 자, 선지를 지금 삶고 있습니다. 거의 다 삶아진 것 같습니다. 이걸 반숙으로 반숙으로 삶아서 체에 받칠 겁니다. 예. 자, 체에 이걸 받쳐놓고 이제 요리할 때 쓰도록 할 겁니다. 선지가 아주 잘 삶아진 것 같습니다.